이세연 어린이 시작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와, 진짜 이쁘다.
뭐라고?
구독자와의 만남.
<laughs> 독자.
팬이에요.
서윤아, 질문이 있어요.
뭔데요?
예? 여기 모로코가 좋은 점이 뭐, 모로코 여기는 사하라 사막이거든요.
네.
사하라 사막이 다른 여행지보다 좋은 게 뭐가 있어요? <laughs>
한국 사람이 많고,
네.
그리고 사막에서 예쁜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고,
네.
낙타 타는 것도 재밌고,
낙타 타는 거 재밌고,
그리고 ATV도 재밌고,
우와, ATV도 재밌었고,
하지만 위험해.
그리고 옥상에서 저기 낙타, 저기 낙타 많은 거 보는 것도 좋았고,
네. 좋은 게 정말 많았구나.
밥도 저기 버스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있는데.
아, 서윤이 혼자 깍두기 먹고 온 날 총각김치 먹고 온 거. 자, 이제 서윤이가 언니 오빠들한테도 물어봐. 궁금한 거 물어봐.
아빠. 여기 다 같이 서봐요.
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다 같이 서볼까요?
네. 여기에서 제일 좋았던 점이 뭐였어요?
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기할까요? 이쪽부터?
네. <laughs>
알겠어요.
저는 서윤이 만난 게 제일 좋았어요.
우와.
진짜로. 대화가
아, 이 저런 멘트를 날리다 역시 남자친구 나온대.
언니 잘해.
저도 서윤이 만난 게 제일 좋았어요.
아빠는요?
아, 아빠는 서윤이 만난 지 오래됐으니까. <laughs> 아빠는 사막 들어가서 별 보는 게 너무 멋있었어요.
아, 저는 서윤이랑 같이 밥 먹은 게 너무 좋았어요.
저는 서윤이가 좋았어요.
헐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여기 사막은 재밌었어요?
네, 저는 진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었어요.
언니도 별 보는 게 너무 좋았어요.
아빠는 낙타고기 먹고 싶어요.
전 모래가 이렇게 너무 많은 게 너무 신기해요.
서윤이랑 같이 있는데 뭐가 안 즐겁겠나요?
<laughs> 여기 모두 다 생활하는 건 좋았어요?
호캉스죠.
최고였어요.
너무 아늑하고 너무 좋았어요.
한국 사람들 많아서 너무 재밌었어요.
언니 말했어요. 호캉스라고요.
좋았어요.
ATV 타는 건 어땠어요?
위험합니다. 위험합니다.
아빠 너무 재밌었어요.
위험합니다.
위험하지만 너무 재밌었어요.
커브를 주의하셔야 합니다.
언니는 안 탔어요.
이 언니 굴렀어요.
행복했어요.
<laughs>
혹시 낙타 타는 건 재밌어요? 재밌었어요?
낙타는 안전합니다.
엉덩이가 좀 아프긴 한데 재밌어요.
안전합니다.
낙타 타고 달렸으면 좋겠어요.
<laughs>
사타구니가 너무 아팠어요.
낙타 너무 무서워요.
그리고 저는 재밌었어요.
진행할 줄 아네.
아, 센스 있다 진짜.
여기 나라 음식은 맛있었어요?
알리네 음식은 맛있어요.
이틀 전에 서윤이가 양념 발라준 고기 너무 맛있었어요.
맞아.
진짜 최고.
서윤이가 치킨 양념해줄지 아빠 도와서.
먹었어요?
그때 서윤이 자고 우린 다 먹었어요.
아, 뭐야!
<laughs> 우리 치킨 바베큐 해 먹어서 맛있게 먹었어요.
서연이도 먹었잖아, 라면이랑 같이.
네. 언제는
맛있었죠?
서윤아, 라면이랑 같이 먹은 거 맛있었지?
응.
구워 먹은 건 훨씬 맛있었어.
진짜 최고였어, 최고.
<laughs>
저도 맛있었습니다.
아직도 생각나네.
<laughs> 여기 집은 어땠어요?
집도 뭐 좋았죠. 서윤이랑 있는데 뭐가 안 좋겠어요.
그럼요.
항상 아침에 서윤이가 뛰어다니는 소리에 너무 즐겁게 깼습니다.
행복하게 기상할 수 있었어요.
저도 힘나게, 힘차게.
저는
콧구멍 보인다.
여기가 좀 낡아서 이상했어요.
아, 조금 까다로우시군요.
팩트 폭행.
가끔 뜨거운 물이 안 나오고 밤에 좀 추운 거 빼면은 뭐 재밌었어요.
아, 맞아요. 좀 추웠어요.
네.
그리고 여기 좋았어요. 여기 사막.
사막 좋았어요.
다 좋았어요.
다
네.
다 좋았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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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막 너무 신비로웠어요. 이런 사막 처음, 아, 우리 두바이에서 봤구나. <laughs> 네, 두바이 사막과 다르게 좀 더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.
세상이 참 넓다는 걸 깨달았어요.
근데 저는 여기 사막이 모래가 너무 많은 게 정말 신기했어요.
서윤이 모래놀이 재미있었어요?
모래에서 뒹굴기도 했죠.
<laughs>
전 재밌었어요.
서윤이는 언제가 제일 기억 남아요? 여기 와서?
저는 여기 모래가 많은 게 뒹굴고 노는 게 정말 재밌었어요. 다들 여기 좋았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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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윤아, 마지막으로 언니 오빠도 이름 서윤이 알고 있어요?
이 오빠랑 이 오빠는 이름이 뭔지 몰라요.
아, 섭섭하다.
이름이 뭐죠? <laughs>
저는 예섭이에요. 홍예섭.
이나영입니다.
저는 박준영입니다.
전 소사형이요.
우리 오빠는 이재용입니다.
이재영이에요.
<laughs> 저는 이소연입니다. <laughs>
이제 끝인가요?
네.
빠이 할까?
빠빠이. 안녕.
빠이빠이.